당신의 선량한 믿음이 가장 참혹한 배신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평생의 성실함이 단 한 장의 통지서로 물거품이 되고 전문가의 조언이라 믿었던 말이 어떻게 절망의 씨앗이 되었는지 그 냉혹한 진실을 마주하려 합니다. 잠시 후 암 진단을 받고도 보험금 0원을 통보받은 주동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친 단 하나의 결정적 실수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68배 주동호 씨. 최근 가까운 친구가 암으로 고생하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며 남일 같지 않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중 정기적으로 다니던 병원의 의사가 그의 불안한 마음을 알아차렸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 요새는 나이 들어서도 가입할 수 있는 좋은 보험들이 많다고 하더군요. 자식들에게 짐되기 싫어하시는 마음은 다들 같으니 한번 잘 살펴보시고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전문가인 의사의 말은 막연한 불안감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등대와 같았습니다. 그는 그 길로 여러 실버 암보험을 알아보고 가장 조건이 괜찮다 싶은 상품에 가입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의 일입니다. 노후의 마지막 퍼즐을 맞춘 듯한 든든함과 안도감에 주동호 씨는 모처럼 깊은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길지 않았습니다. 계속되는 소화불량과 명치끝을 찌르는 뻐근한 통증. 결국 대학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는 청천벽력 같은 위암 진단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절망 속에서도 주동호 씨의 머릿속에 한 줄기 빛이 스쳤습니다. 그래도 한 달 전에 보험을 들어둔 것이 천만다행이다. 정말 하늘이 도왔다. 자식들 얼굴을 어떻게 보나 싶던 암담함 속에 최소한 금전적인 부담은 덜어줄 수 있다는 사실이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그의 손에 들린 것은 희망의 증표가 아닌 모든 것을 부정하는 차가운 보험금 지급 거절 통지서 한 장이었습니다. 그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보험사는 그가 대학병원에서 위암 최종 진단서를 발급받은 날이 아닌 보험 가입 직전 동네 병원에서 받았던 조직검사 결과 보고서가 나온 날을 암 진단 확정일로 판단했습니다. 당시 의사는 혹시 모르니 검사해 보시죠 라고 했기 때문에 주동호 씨는 그 사실조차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약관의 글자는 감정도 사정도 봐주지 않았습니다. 금융감독원의 분쟁 사례 분석을 보면 암의 진단 확정 시점은 환자가 병을 인지한 날이나 진단서를 발급받은 날이 아닙니다. 법원은 조직검사 결과 보고일을 확정 시점으로 보는 판례를 확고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주동호 씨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보험 가입 전 이미 암에 걸린 사람이 되어버렸고 약관에 따라 보험금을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천만다행이라 여겼던 안도감은 순식간에 황망함과 억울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보험사는 그의 고지 의무 위반이라는 또 다른 칼날을 들이밀었습니다. 그는 가입 당시 설계사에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몇 년 전에 용종을 떼어낸 적이 있고 최근에 동네 병원에서 조직 검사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그러자 설계사는 친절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아버님, 그 정도는 다들 있는 거예요. 심각한 병도 아닌데 굳이 청약서에 적어서 심사만 까다롭게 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다 알아서 처리해 드릴 테니 걱정 마십시오. 주동호 씨는 그 전문가다운 말투와 자신감 있는 태도를 믿고 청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보험 설계사에게 고지를 대신 받아줄 권한, 즉 고지 수령권이 없다고 명시합니다. 계약자가 자기 손으로 직접 청약서에 모든 병력을 기재하고 서명하지 않으면 그 모든 책임은 고스란히 계약자에게 돌아옵니다. 친절했던 설계사의 얼굴 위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냉정한 전문가의 얼굴이 겹쳐 보이며 주동우 씨는 황망함을 넘어 깊은 인간적인 배신감과 참을 수 없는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주동호 씨의 이 비극은 결코 특별하거나 운이 나쁜 사례가 아닙니다. 최근 발표된 한 보험 분쟁 사례 분석 결과를 보면 보험금 지급 거절의 대부분은 바로 이 해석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받은 치료가 약관에서 말하는 입원이나 수술이 정의에 부합하는지에 대한 해석이 보험사와 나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강처럼 놓여 있는 겁니다. 심지어 한 일간지 보도에 따르면 뇌출혈로 쓰러진 남편의 보험금을 청구했던 아내는 중대한 뇌출혈이 아니라는 이유로 지급을 거절당하기도 했습니다. 중대한의 기준은 도대체 누가 어떻게 정하는 걸까요? 가입할 때는 세상 모든 위험을 막아줄 것처럼 굴다가 정작 필요할 때는 약관의 모호한 단어 하나를 무기 삼아 책임을 회피하는 행태가 수십 년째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주동호 씨의 안타까운 실수를 통해 보험 가입 시 마주할 수 있는 함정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절망 속에서도 길은 있고 어둠 속에서도 희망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보험사의 거절 통보가 끝은 아닙니다. 실제로 부당한 거절에 맞서 자신의 권리를 되찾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관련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많은 암 환자들이 고주파 온열 치료와 같은 비급여 치료 후 실손보험금 지급을 거절당한다고 합니다. 보험사는 이를 암의 직접 치료가 아닌 보조적인 요법이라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법원은 이러한 치료들이 면역 증강을 통해 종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암의 직접 치료 범위에 포함된다고 판단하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법적 대응을 통해 보험사가 거절한 수천만 원의 치료비를 전액 받아낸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는 부당한 거절에 대해 좌절하지 말고 전문가와 함께 적극적으로 다투어야 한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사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상품 설명서 안에도 위험 신호는 이미 존재했습니다. 대부분의 실버 보험 상품 안내 페이지에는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다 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괜찮아 보이는 보험료가 암 발병률이 최고조에 달하는 70대, 80대가 되었을 때 감당 못할 수준으로 폭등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중도 해지 시 해지환급금이 납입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다 는 조항입니다. 갱신 보험료 폭탄을 견디지 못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해지하는 순간 그동안 냈던 돈마저 공중으로 사라지게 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 교묘한 함정들을 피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가입하기 전입니다. 진단 확정의 정확한 정의를 약관에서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진단서 발급일이 기준인지, 조직검사 결과 보고일이 기준인지 가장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는 기준을 먼저 인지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둘째, 고지 의무는 설계사의 달콤한 말을 믿을 것이 아니라 당신의 펜으로 직접 청약서에 기재해야 합니다. 사소한 병력이라도 남김없이 적고 반드시 그 청약서 사본과 상품 설명서를 함께 보관하십시오. 셋째, 중대한 직접적인 치료 등 애매모호한 단어가 있다면 그냥 넘어가지 마십시오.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를 의미합니까? 라고 집요하게 질문하고 가능하다면 스마트폰 녹음 기능이라도 켜서 그 답변을 기록으로 남겨두는 것이 훗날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보험에 가입하셨다면 현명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첫째, 갱신형 보험이라면 매년 날아오는 안내문을 통해 보험료 인상폭을 확인하고 내 노후 소득 계획 안에서 장기적으로 감당 가능한지 냉정하게 재평가해야 합니다.
둘째, 보험금 청구 시 보험사의 일방적인 거절 통보에 바로 낙담하지 마십시오. 감정적인 대응 대신 지급 거절 사유를 명확히 기재한 서면을 공식적으로 요청하고 금융감독원이나 관련 커뮤니티에서 유사한 분쟁 사례나 판례를 찾아보며 대응 논리를 세워야 합니다. 셋째, 혼자서 거대한 보험사와 싸우는 것은 버거운 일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금융감독원 분쟁조정 신청, 한국소비자원 또는 의료소송 전문 변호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과 정보를 나누고 연대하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보험은 불확실한 미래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모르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동우 씨의 억울한 눈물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함정들을 가슴 깊이 새기시고 지금 당장 서랍 속에 잠자고 있는 당신의 보험 증서를 꺼내 보십시오. 그 증서가 당신의 든든한 방패인지 아니면 언젠가 당신의 뒤통수를 칠지 모르는 시한폭탄인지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 아는 것이 힘이고 준비가 곧 절망을 막는 유일한 희망입니다. 더 이상 억울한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어 주십시오. 함께 지혜를 모을 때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